레이디, 그 착한 마음 사랑에 빠질 것 같습니다.
<laughs> 됐어, 놀리지 마.
진심입니다. 만약 같은 시대에 태어났으면 첫눈에 반해가 어디까지라도 따라갔을 깁니다.
우리 데버스군이 수억 년의 세월을 넘어 완벽하게 부활할 그날이 왔다.
본인의 이름은 또봇이, 대도시의 질서와 안녕을 지키기 위해 태어난 최신형 또봇이다. 이상.
저는 엑스버스터의 리더를 맡고 있는 레인저입니다. 어떤 임무가 주어지든 보상만 확실하다면.
드디어 등장이군. 새로운 버스터 기어. 버스터 기어 라이더!
꿈에서 나는 나비였소. 눈동자가 그대를 포용하오. 존재는 수수께끼라오. 모두에게 평화와 축복이 함께하길.